Too to 구문 봅시다. 자, 여기는 지금 이 too 형용사나 부사, too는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 이미 이 too 자체가 부사야. 따라서 부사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꾸민다고 생각을 하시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여기 있는 to 부정사야. 자, 이 to 부정사에 not이 있어, 없어? not이 없지. 이때 이 to 부정사를 뭐뭐 할 수 없다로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거를 too to 부정사 구문이라고, 구문이야, 구문. 그래서 구문 독해를 할 때 할 수 없다로 해석해야 돼. 여기 있는 앞에 있는 too는 해석을 너무로 하시고, 너무 너무 형용사 부사해서 to부정사 할 수 없다 이겁니다. 자, 다음. 자, so가 나와. 자, so가 여기도 뜻이 당연히 너무야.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옵니다. 얘도 형용사나 부사가 나와. 그 다음에 얘는 신기하게 that이 나와. 자, 근데 이때 that은 접속사야. 접속사란 얘기는 주어가 나와야 되고 동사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주어 다음에 can't로 바꾸어 쓸 수 있대. Too to 구문이랑 enough to 구문이 있는데 먼저 지금 이 too to 구문은 so that can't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 그럼 짐작을 해보자고. Enough to는 뭐겠어? So that can't가 아니라 so that can으로 바꿀 수 있겠지. 자, 한번 예문을 봅시다. 자, 나는 이다. 자, 너무 nervous, 초조한. 너무 초조해서 잠을 잘 수 있어, 없어? 잠을 잘 수 없다. 자, 똑같이 바꾸면 so that can으로 바꿔. 자, 나는 너무 초조해서 잠을 잘 수가 없다. 자, 위에 거랑 차이점이 뭐야? 여긴 to sleep, 여기는 I can't sleep. 자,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자, 여기는 이 that이 뭐라 그랬어? 접속사라고 얘기했지. 접속사니까 주어를 한 번 더 써야 되는 거야. I를. 그리고 can't를 쓰는 거지. 자, 다음에 자, CF 보면 자, 여기 자, to 형용사 부사, to 부정사를 자, so that can으로 바꿔. So that can't로 바꿔. 그때 시제에 유의하래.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자, 여기 과거지. 그러면 이렇게 과거로 바꾼단 말이야, 이거를. 근데 so that can't 때 couldn't를 쓰란 얘기지. can't를 쓰면 안 되고. 과거면은 can't가 아니라 couldn't. 따라서 so that can't 말고 so that couldn't도 바꿀 수 있다. 시제 때문에. 다음 두 번째, 이번엔 반대야. 자, 먼저 enough를 기준으로, 이게 항상 기억을 해야 돼. enough를 기준으로 enough가 나와. 그러면 자, 얘는 뜻이 충분히다.
he라는 부사야. 근데 얘는 뭐가 특이한 놈이냐면 얘는 뒤에서 꾸며. 형용사 부사를 뒤에서 꾸며. 아까 to나 so는 어디 있었어? 형용사나 부사가 뒤에 있었지. 얘네 뒤에. 얘네가. 근데 enough는 형용사 부사 뒤에서 꾸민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때 여기 to부정사는 해석을 뭐뭐 하기에로 해석합니다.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얘는 완전체로 해석을 해보면 to 부정사 하기에 충분히 형용사 또는 부사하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할 수 있다는 거고, 할 수 있다니까 자, so 형용사 부사 다음에 that 접속사 나오고 주어 다음에 can. 근데 can 대신에 뭐도 될 수 있어? could도 될 수 있는 거지. 왜? 시제 때문에. 그 얘기했어. 시제. 항상 so that can은 항상 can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could도 쓸 수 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can't 대신에 뭐 쓸 수 있다? couldn't도 쓸 수 있다. 자, 그래서 넓게 보면은 의미가 자, 여기 1번은 할 수 없는 거고 2번은 할 수 있는 거고. 자, 아, 밑에 안 했구나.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에 CF 또 보시면 자, so that 주어 can이 있어. 이번에는 이게 뭐야? so that이 붙어 있어. 자, 그때는 하기 위해서란 뜻이래. 그래서 in order 배웠지 앞에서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꿨을 수 있다. 근데 바꿨을 때 중요한 게 있지. that 뒤에가 중요하지. that 뒤에가 so that은 당연히 이게 뭐야? 접속사니까 I can 주어 동사가 오잖아 지금. 주어 동사가 온단 말이야. 근데 in order to나 so as to는 to 부정사란 말이야. 따라서 go만 와야 되는 거지. 다음. 아, 요거 이제 요거는 이제 끝판왕. 자, 요게 지금 중요한데 뭐냐면은 자, 문장을 봅시다. 자, cell phone. 자, cell phone 얘기 지금 주어야. 휴대폰이 너무 작아서 that절하대. 그래서 너가 can put it in your pocket. 너의 주머니에 지금 그것을 넣고 있을 수 있대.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게 바꿨었어. 이렇게. 자, the cell phone 똑같이 주어, 다음에 is, 다음에 small 보어. 그럼 충분히 작대. 뭐 하기에? to 부정사하기에 넣기에. 자, 그러면 여기 요걸 봐야 되는 거야. put 뒤에 원래 it이 있었잖아? 근데 여긴 지금 put 뒤에 it이 있어 없어? 없단 얘기야 지금. 아니 여기 it이 왜 없습니까? 를 물어보면 that 때문이야.
위에는 that 접속사가 지금 있는 거야. 따라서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이 it이 가리키는 거는 cell phone이야. 너무 먼 거야. 그래서 대명사로 가리켜야 돼. 지금 이렇게 말해야 돼. 너무 멀어. 접속사 때문에 너무 멀어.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에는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목적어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근데 밑에는 The cell phone is small enough to put, 여기에 여기 문장 보면 얘네들은 문장이 접속사가 있어? 뭐 관계대명사가 있어? 이런 게 없지. 그냥 cell phone이랑 같이 문장이 지금 맥락이 똑같단 말이야. 지금 cell phone이랑 맥락이 지금 다 똑같아. 그러면 이럴 때는 그냥 안 쓰는 거야. 이럴 때는 그냥 안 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put it 이걸 쓰면은 지금 어떻게 틀린다. 기억을 하시고, 다음 밑에 또 보면 자, 물은 너무 salty 짜서 that절 너는 마실 수가 없지. 뭐를? 그것을 이게 나와야지. 근데 too to 구문은 접속사가 없으니까 여기 있는 water 갖고도 충분한 거야. 주어가 있으니까 충분해. 해석이 돼. 물은 너무 짜서 뭐야? 마실 수가 없대. 물은 너무 짜서 마실 수가 없대. it을 쓰면 안 된다. 어려운 거고. 자, 문장을 이제 바꿉시다. 문장을. 자, enough네. 자, 그러면 생각을 해야 돼. 아, enough to 부정사구나. 근데 지금 갑자기 for me가 나왔어. 그럼 내정지가 오지 마시고. 이건 뭐야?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잖아. 그지? 이거 했던 거야. 그지? 앞에서 배웠어. 자, 그럼 바꿔볼게. 먼저 the book 쓰고 그대로 쓰고 was 쓰고, 아, 지금 enough니까 so that can으로 바꿔야지. 다음에 so를 써야지. So interesting. 자, 여기 있는 interesting이 뭐야? 얘가 형용사인 거지? 얘가 형용사인 거를 알고 있어야 돼. 얘는 형용사야. 이걸 모르면 절대 못해. The book so interesting. 다음 that으로 바꾸고 다음에 뭘 써야 돼? For me를 써야 되는 거야. 근데 for me가 지금 that 다음은 주어 자리잖아. 주어 자리. 주어 자리니까 for me를 뭘로 바꿀까? 주어니까 I로 바꾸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또 뭐 써?
Can이지. Can을 쓰고 다음 read를 쓰면 되는 거지. 다음 두 번 twice. 자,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자, was지. 여기도 was지. 그럼 과거지. 그럼 can이 아니라 뭐야? could지. 지금 이거 할 때 잘 한 번에 잘 배워야 돼. 자, could지. 그럼 could read 쓰는 거야. 다음에 또 뭐가 잘못됐을까? 자, 여기 뭘 읽냐면 지금 책을 읽는 거야. 그지? 근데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볼게. 내가 쓴 거를. 그 책은 너무 재밌어서 내가 읽을 수가 있어. 두 번이나. 근데 뭘 읽어 여기? Read 뒤에 뭐 읽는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접속사 that은 이 책이 너무 머니까 있어야 된댔지. 그래서 it을 써줘야지. 자, 지금 다 어려운 거 다 피해 갔어. It twice. 자, 이렇게 조심하면 돼. 지금 조심할 거 다 조심했어, 지금. 자, 요거를 이렇게 조심하는 거야. 3번 해보시고, 항상 해보시고 강의를 들으세요. 자, 지금은 so that이 붙어있네. 붙어있는 so that이래. 그러면은 붙어있는 so that을 뭘로 바꾸라고 그랬어, 아까? In order to나 in order to나 so as to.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 절이 포함되어 있으면 구로 바꾸고 구가 돼 있으면 절로 바꾸라는 거야. 그럼 지금 2번 같은 경우는 절이었지. 밑줄 원래 절이 포함되어 있으면. 아, 그럼 이 3번만 보면 되겠다. 이 3번이 절이야. 그지? 자, 2번은 interesting부터 twice까지는 얘는 주어 동사가 없으니까 구인 거야. 그지? 그래서 절로 바꾼 거고, 이번엔 절을 구로 바꿔야 되는 거야. 자, 구와 절의 차이점 알지? 자, 구는 단어 플러스 단어가 모인 거고, 절은 그 단어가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구로 바꿔봅시다. So that을. 자, 앞에는 똑같아. 자, 근데 이제 so that이 문제지. In order to로 한번 바꿀게. 자, in order to는 to 부정사니까 동사를 찾으세요, 뒤에. 동사가 누구야? Be를 가져와야지. 자, 이런 could는 버려야 돼.
To부정사 뒤에는 조동사가 올 수 없어. 다음. 자, 요걸 보아하니 too to 용법이네. 그럼 이게 지금 구네. 그지? 이게 구야. 그럼 뭐야? 절로 바꿔야지. 근데 이미 too to는 뭘로 바꿔? So that can't로 바꿔야지. 해봅시다. 커리. 자, 과거네. Was. 그러면 so를 쓰고 형용사가 누구야? interesting이 아까 형용사였지? 그럼 여기는 뭐가 형용사야? spicy가 형용사지? 그럼 so 뒤에 spicy를 그대로 써줘야지. 다음 that으로 막아야지. 자, 그리고 that은 뭐라 그랬어? 접속사라 그랬지. 접속사니까 주어 누구 써야 돼? 보아하니 주어가 for me를 넣어야 되지. 그럼 I를 쓰는 거지. 다음 can't인지 couldn't인지를 생각해 봐야 돼. 자, 옆에가 지금 동사가 was야. 그럼 이게 뭐야? 과거야. 그러면 couldn't를 써야지. 다음 동사는 뭐 쓰면 돼? 그대로 it 쓰면 되지. 근데 뭐 먹는 거야? 뭐 먹을 수 없다는 거야? 여 앞에 있는 커리지. 너무 멀지. 그러니까 뭐 써야 된다 그랬어? 대명사를 써줘야지. it. 이렇게 해서 문장이 끝난 거야. 쉽진 않습니다. 다음 5번. 5번도 지금 too to 용법이니까 굳이. 그럼 똑같이 하면 돼. 앞에 했던 것처럼 the dress 쓰고 was 쓰고 뭘로 바꿔? So that으로 바꿔야 될 거냐, 그지? 그럼 so expensive. 다음 that으로 바꾸고 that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를 써야 되는데 주어를 뭘 써야 돼? For her이니까 she 쓰면 되겠지. 다음 was니까 couldn't 쓰면 되겠지. 할 수 없다는 뜻이니까. 다음 buy지. 근데 뭘 못 사? 여기 있는 드레스지. 그러면 it을 붙여줘야 된다. 접속사를 썼을 때는 접속사 꼭 목적어 it을 붙여줘야 돼. 최대한 단어랑 비슷하게. 자, 나머지 6번 봅시다. 자, 6번은 자, so that이 지금 so that 이거네. 그럼 얘네가 지금 절이잖아. 얘네가 절이네. 절을 구로 바꿔야 돼. 그럼 미나 went to Canada. 자, 그럼 이 so that을 이번에는 so as to로 바꿀게. 구니까. 그럼 뒤에 뭐야? 동사 study 쓰면 되지.
다음 7번 똑같이 too to 용법이니까 구네. 그걸 절로 바꿔야지. So that can't지. The movie was so scary. 다음 that으로 바꾸고 주어는 for children이네. 그럼 뭐 쓰면 돼? Children 쓰면 되는 거야. 다음 과거니까 couldn't. 다음에 watch. 근데 뭘 볼 수 없다는 거야? 영화지. 따라서 it 이렇게 써줘야 된다. 접속사는. 다음 8번. 또 구네. 구를 뭘로 바꿔? 절로 바꾸지. 자, the blue shirt. 다음에 이번엔 is네. Is so big이겠지. 다음에 that으로 바꾸고 다음 주어 for me니까 I. 다음에 is니까 can't겠네. Can't wear. 뭘 못 입어? Blue shirt. It. 이렇게. 자, 9번. Enough네 이번엔. Enough 얘네들도 지금 구지. 그럼 절로 바꿔야 돼. So that can으로 바꿔야지 얘는. The stadium 경기장이야. Was 과거네. 다음에 so enough는 왼쪽에 있다 그랬지. 형용사 부사가 so big that. 다음에 for 10,000 people이네. 10,000명이네. 얘가 주어지. 10,000 people. 다음에 과거니까 could네. Enough니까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could. 다음에 fit. 자, into. 근데 어디로? 스타디움으로. 그럼 이건 뭐야? It 이렇게 써줘야지. 자, 마지막. The box. 자, enough니까 절로 바꿔야지. Is so light. That으로 바꾸고 접속사니까 주어 for me니까 I. 다음에 현재니까 can. 다음에 carry. 근데 뭘 옮길 거야? 박스지. It. 자, 이렇게.